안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사실은 제가 제대로 정리를 못해서 어, 막 좀 다른 것들을 가지고 왔는데 어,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들어주십시오. 저, 그, 저희들이 어, 조사를 하면서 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어, 제목을 원래 받았던 것들 쪽을 제가 제대로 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조사를 통해서 본 여러 가지 예, 그 상황들을 말씀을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연구하고 같이 이제 저기 김용미 대표님도 계시는데 같이 이제 작업을 하면서 했던 이제 초창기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이제 뭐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겠습니다만 일반 전통 한옥이라고 일단 생각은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현재 있는 이런 한옥하고의 차이점 같은 것들을 이렇게 보면 저기에 쓰여 있는 것처럼 어, 기거 양식이라든지 생활 양식이라든지 동선, 어, 그 다음에 마루나 툇마루의 사용 방법이라든지 부엌이라든지 화장실 이런 이제 차이가 이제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특히 최근에 와서 그 생활 한옥 쪽에서는 이 현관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 있는 것처럼 어, 막 온돌 파이프로 어, 파이프 난방을 하고요. 그리고 화장실이나 물 쓰는 공간들이 아파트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내부화되어 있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기 좀, 좀 신한옥이라고 써놨습니다만 그냥 일반 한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같은 이제 그런 상황에서의 이런 이제 부엌이라든지 에, 그 식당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에 거실, 그리고 안에 있는 내부 이제 나머지 이제 생활 공간들이 이제 어떻게 돼 있나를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보면서 한옥의 평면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요 어, 자료는 저희들이 연구를 하면서 어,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곱 개 지역에 이백사십육 세대를 조사를 해서 나온 그 결과입니다. 어, 막, 어, 전체적으로는 그 임의로 선정을 했기 때문에 저것이 뭐 어떠한 특성이라든지 성, 특별한 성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들은 아닙니다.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목조, 목구조에다가 중목구조에다가 기와집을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 쪽을 기반으로 해서 조사를 했고요. 어, 조사를 해본 결과로서는 거의 많은 경우가 이제 가족수 같은 경우는 두 명 사례가 한 반 정도쯤 차지를 했고요. 그리고 세 명, 네 명 뭐 이런 식의 한 명 이런 순으로 이제 나타났고요. 그 다음 침실수는 세 개, 대개 세 개짜리가 거의 반 이상 이제 나타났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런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이제 공간 구성으로 봤는데 여기 엘디케이라든지 디케이라든지 뭐 이런 용어를 썼습니다만은 결국은 아파트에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어, 가지고 아, 공간 구성은 그대로 이제 쓰는 거로, 채용해서 쓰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 이런 이제 형태들이 있고 면적하고 공간 구성하고의 관계를 했는데 다른 데하고는 좀 달리 서울 지역에 저희들이 조사했는 내용들은 좀 이렇게 소규모, 예, 중, 소규, 소규모 쪽이 오히려 더 많고 중규모 정도에 해당하는 쪽으로 거의 많이 있었고, 거기에서도 어, 방 세 개짜리가 어, 일반적으로 많이 있었고 한 구십 이하 쪽이 거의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 사례를 가지고 했고, 그거를 이제 어, 건설 연도별로 해서 구십일 년짜리가 한두 개가 있습니다만 대개는 막 이천 년도 이후에 있는 것들인데 쭉 이렇게 분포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서울 쪽에서는 좁은 공간에 어, 많은 그 실을 넣으려고 하는 것들이 아마 일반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귿자형이 가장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 지방하고는 차이가 있는 이제 이런 가능하면 디귿자나 미음자에 가까운, 어, 개조를 해서 그렇게 쓰는 형태도 있고, 대수선을 했습니다만은 결국은 많은 경우는 마당을 중심으로 해서, 어, 막 디귿자 배치가 되면서도 마당도 내부화하는 그런 경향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음자까지 가는 이런 형태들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어, 그, 그 대표적인 사례들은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에, 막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지금 이런 집들은 대수선을 하면서 결국은 이 복, 어, 폐는 요밖에 뿐인데 나머지는 다 이렇게 복도같이 내부화를 시켜서 사용을 하는 이런 형태들이고요. 어, 가족이 여기는 네 사람이 거주를 하지만, 아, 저, 세 사람이 거주를 하지만은, 어, 이, 그, 여기 쪽에 안방에서는 아파트처럼 이런 이제 일반적인 어, 지금 한옥에서도 많이 가지고 있는 형태들인데, 에, 안방에서 전용 화장실에 대한 것들을 이제 그, 갖추고 있고요. 나머지는 뭐 미닫이 문, 저 여닫이 문 쪽을 중심으로 해서, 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이제 부엌과, 어, 그 거실 쪽이 이렇게 분리돼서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가끔씩 이제 나타나는 것들이지만 이 원래 마당 부분을 내부화해서 어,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는 할머니 한 분이 이제 사시면서 이쪽 부분은 그 남자분이 세를 들어 사는데 지금 우리가 보는 것처럼 부분 임대형 아파트하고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가끔 보이는 그런 사례들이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대문간 같은 거, 이걸 가지고 완전히 이 그 부분들은 다 내부화시켜버리고 마당만 일부 중정 같은 형태로 바꾸는 상황입니다. 여기도 어, 그 부모와 딸이 살고 있지만 어, 거실이 따로 있는데 자녀 방 옆에서 미니 거실을 가지고 자녀 중심으로 좀 생활을 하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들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화가인 사람이 이제 두 사람 살고 있고요. 그리고 딸들이 둘인데 여기에서는 주로 이제 그 딸이 살, 거주할 수 있는 공간도 이제 있긴 하지만 이쪽 부분들이 많은 부분들이 이제 화가다 보니까 공적인 공간으로 어, 많이 쓰고 뒤에 있는 부분들은 증축을 해가지고 수장고 같이 그렇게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음, 이것도 어, 보시면 이 거실과 부엌 쪽은 이렇게 구분은 해서 쓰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막 주 생활 공간은 이쪽에서 이제 부부 공간들이 있고 자녀는 이쪽으로 이제 별도로 분리돼서 쓰고 있는 이런 형태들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는 자녀가 작기 때문에 특히 이제 아까도 뭐 앞에서도 나왔지만 이 다락방 같은 것들을 개조를 해서 어, 자녀 공간으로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인접한 그 지역에 에, 원래 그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만은 여기는 부모님, 노부모님 두 분이 거의 원룸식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래서 좀 쓰기 편하시게 아마 두 분이 어, 낮에라든지 뭐 이럴 때는 이제 주로 여기서 많이 거처를 하게 되시는 그런 경우로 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지방으로 이제 전주조사한 것들은 어, 조금 이제 서울과 달리 이게 좀 면적이 조금 이제 지방에서 더 큰 그런 상황이고, 어, 보시면은 대신에 방, 면적이 큰 대신에 방 개수는 그렇게 서울보다는 오히려 하나가 좀, 좀 작은 것 같은 그런 형태로 면적에 비해서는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식으로, 어, 쭉 그, 시계열적으로 정리를 했는데, 에, 결국은, 어, 막 뒤에 갈수록 일자형에서 기역자형으로 이렇게 많이 이제 가는 그런 형태로 어, 나타났습니다. 여기에서 나온 그 형태들을 보시면 이거는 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하고 조금 좀 다른 것 같은 어, 약간 어, 두 칸형의 깊이 방향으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어, 거실이 좀 다른 데보다는 좀 지나치게 좀 큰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하나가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거실이 중간에 있는 것들은 뭐 어디도 거의 많이 나타나는 형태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부엌과 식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안 돼 있는, 특히 그리고 현관이 이제 다시 이제 들어오면서 있는 이런 형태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있긴 한 여기는 이제 전통 찻집으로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방만 이제 자기네 그 저녁에 쓸 수 있는 거고 나머지 이제 낮에는 그 찻집으로 써서 원룸식으로 이제 개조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강원도 쪽에서는 좀 다양한 형태가 나타나긴 합니다. 소규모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어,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면은 전원형이지만 방 두 개짜리의 큰 거라든지 아니면은, 어, 방 세 개짜리 뭐 이런 쪽에 이제 다섯 개짜리까지 이제 다양하게, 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계열적으로 해보았을 때는 이제 확실하게 이제 나타나는 거는 그 구십육 년도 이후부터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다 이제 좀, 어, 일자형보다는 저, 저, 그냥 그 형태보다는 호집보다는 겹집의 형태로 많이 이제 나타나고 민박 한옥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이제 민박의 한옥인데, 어, 그게 안방 쪽을 중심으로 하는 주인이 이제 거주하고 있고 나머지는 이런 이제 민박의 아주 싼 형태로, 어, 방만 있는 이런 형태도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이제 나중에 보시면은 다른 이제 뭐, 어, 여관 같은 그런 형태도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앞에 현관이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조금, 어, 형태로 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 이 부엌이나 이런 것들 쪽은, 어, 그 일반적인 형태들은, 어, 아니지만 막 중간에 아주 애매한 형태로서, 어, 공간을 그냥 나눈 듯한, 단순히 그 구조에서만 나눈 듯한 이런 쪽으로 가지고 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방은 아파트에 있는 형태하고 같은 그런 형태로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부부만 사는 이런 자유집인데 여기도 역시 지금 보시면 이런 이제 안방 부분에 대한 부분, 거실과 부엌의 관계는 뭐 다양하게 나타나기는 합니다만 이런 것처럼 이렇게 옆에서, 어, 부엌과 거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도 어, 있기는 합니다만 거의 이런 식의 이제 안방하고, 어, 이 화장실하고가 이렇게 세트로 되어가는 이런 형태는 많이 이제 전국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충청 지역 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면적이 조금 여기도 좀 큽니다. 농촌형의 삼 엘디케이, 여기 이제 방 세 개짜리가 오히려 많고 네 개짜리도 있고 이런 정도의 규모가 큰 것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조금 보여지기는 합니다. 형태는 굉장히 이제 좀 다양한데 일자형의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일자형, 뭐 T자형, 뭐 디귿자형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기는 하는데 어쨌든 겹집화 현상은 뚜렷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러면서 또 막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현관이 하나 이제 코너에 있고요. 어, 안방이라고 돼 있으나 여기에서는 조금 다른 집하고는 좀 달리 이 부엌하고 쓰는 것들 쪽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 만들어진 것 같은데 거의 대개가, 어, 보시면은 이 기둥 탁 펴 있는 쪽으로 해서 그냥 단순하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없이 그냥 쪼개놓은 것 같은 그런 기분들이 많이 이제, 예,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앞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 아파트에 나타나는 이런 형태로 나타나고 나머지는 건넌방. 그러니까 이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쪼개지는 형태는 거의 지금 아파트의 평면에 가까운 것들이 아닌가 좀 생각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형 평형의 아파트와 같은 그런 형태들입니다. 방이 있고 그 다음에 안방이 있고 이걸 공용으로 쓸 수 있고 아파트 대형 평형에서 나타나는 그런 형태가 그대로 가지고 와서 말만 손님 방이라고 이야기하지 실제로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이제 좀 다른 데하고 좀 달리면 면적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제 거실이 어, 분리되어 있는 이런 현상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경북도에서는 뭐 특별하게 이렇게 큰 것도 나타나기는 합니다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개는 방 세 개가 기본형 정도로 이제 보여지고요. 여기도 역시 일자형의 겹집으로 많이 나가고 가고 있고요. 어, 보시면 명확하게 이렇게 겹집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알 수 있고, 뒷부분에 보통 이제 그 수납 내지는 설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에, 배치가 되어 있는 형태들이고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거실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이제 있고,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방에 같이 이제 세트로 나와 있는 이런 형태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그 쉽게 볼 수 없는 아주 그 좀, 음, 좀 이상하리만큼 우리가 일반 상식적이지 않는 이런 형태들도 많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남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더 면적은 큽니다만 지역이기 때문에, 지방이기 때문에 그렇고 삼 엘디케이가 아, 많고 전원형은 이 엘디케이, 삼 엘디케이 그렇습니다. 그럼 방 두 개짜리는 좀 이제 면적이 큰 것들이 많고 아니면 방 세 개 이렇게 되는 것들이고, 여기서도 일자형이 경남도 경북 마찬가지로 이제 일자형 쪽이 이제 겹집 형태로 많이 가고요. 어, 거실 중심형으로 많이 갑니다. 이것도 거실이 중심에 있고, 근데 보시면은 여기도 다분히 이 기둥을 중심으로 해서 그냥 선 맞춰서 쪼개놓은 그런 형태로 해서 전체적인 그 공사의 공간의 밸런스가 맞지 않는 이런 경우도 나오고, 생활에 뚜렷한 그런 상황이 없는 상황이죠. 여기도 보면 폐도 아니고 그렇다고 마루도 아닌 이제 이런 형들 같은 것들이 이제 있고, 그리고 거실이라고 하는 것들이 또 따로 있고, 그리고 막 이게 깊이 방향으로 이렇게 갔는데, 특히 이제 이 뒷부분 쪽 이렇게 나온 이유가 이 뒷부분 쪽은 나중에 증축을 한 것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증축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더 이런 형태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고, 뚜렷한 경향은 안 보이지만 어쨌든 거실 쪽이 조금 중심으로 해서 가는 일반적인 그 아파트 평면하고도 많이 닮았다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하고요. 여기 전라도 쪽도 큰 것들은 굉장히 큽니다만은 대개는 이제 삼 엘디케이, 방 세 개짜리 거실, 부엌, 식당 이렇게 있는 경우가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여기서도 역시 기역자 일자인데 격, 역시 겹집, 그 다음에 거실 중심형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실 중심이고 방 양쪽에 쪼개는 형태, 그 다음에 현관이 있고 없고 이런 쪽이 있고요. 여기는 또, 음, 뭐, 여러 가지 생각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은 이 안방 앞에 이런 누가 있는 이런 형태로 가고 있고요.
또 이제 어, 행복마을이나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 형태지만 이런 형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간에 거실을 놓고 그리고 이렇게 현관을 두고 그리고 이제 에, 그 안방 쪽이 쭉 앞쪽으로 빠지면서 뒷부분 쪽으로 이제 이게 요거는 다 증축을 한 그런 형태로 해서 갑니다. 이게 증축이 이게 뒤쪽에 되는 것은 처음에 아마 이 제도적인 영향 때문이라고 봅니다. 여기 보시면 기둥이 있는데 이만큼 처음에는 어, 막 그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비용을 가지고 짓고 그게 끝나면, 허가가 끝나면 뒤에 더 붙이는 형태로 어, 늘어난 그런 형태로 이게 행복마을의 형태들이 많이 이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돼서 거의 뭐 세 칸 가까이 같은 그런 형태로도 보이는 아주 요상한 평면들도 어, 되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서비스 민박 형태들입니다. 그래서 부엌 뒤에 두고 부엌 저 화장실 두고 예, 앞에서 방 써서 직접 출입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요 개별 사례는 조금 좀 어, 나름대로 거주자가 참여를 해서 자기 집을 만들어 갈 때 했던 것들인데요. 어, 이건 양주에 있는 집입니다만은 이분은 조금 한옥에 대한 나름대로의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안채와 바깥채가 있고 이 사랑채 쪽은 어, 주인이 어, 그 옛날처럼 자기가 이제 여기서 어, 기거하면서 동, 동 손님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쪽을 많이 이제 접대도 하고 자기가 이제 회, 그 회부지가요 그런 것들에 대한 소리꾼, 네, 그 전승자의, 전승 보유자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어, 필요한 것 때문에 하고, 여기는 이제 아들만, 남자들이 공간과 여자들 공간을 별도로 나누어서 이 집에서는 설계를 했는데, 다른 건 다 좋은데 이제 여기에서 이 주방 있는 데나 이런 거실에 이렇게 보면 밸런스는 맞는데, 여기 좀 주방이 좀 좁은, 어, 실제로 좀, 어, 한계는 있다고 하고요. 일단 이게 좀 높이가 좀 높기 때문에 이 위에 다락을 다 이제 공간으로 쓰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다락에서 이제 그 진입은 이쪽 방 있는 쪽에서 진입하는 것들 쪽으로 어, 되어 있고, 이쪽 창고에서 진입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나름대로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지었고, 어, 여기도 보면 등 같은 것들이 예, 나올 텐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도 뭐 보여드렸지만은, 앞에서도 보셨지만, 이런 이제 나름대로의 에, 그 생각을 가지고서 뭐 이런 그 등도 만들고요. 그리고 벽 쪽으로 이제 간접 조명도 같이 이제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자녀방 같은 경우는 천장을 활용한 이런 현대적인 것들, 개념들을 천장에 붙여서 다른 사다리, 다리를 갖다 올려놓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 잘 아시는 분, 뭐 혹시 이모 소장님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에, 북촌에 있는 것들입니다. 한 육 미터 정도쯤의 레벨 차가 있는데, 이거 두 집이 한 채로, 한 그 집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부분은 콘크리트고요. 윗부분은 이제 한옥이 들어가 있는 헛집 형태의 것들입니다. 이게 위에서 내려가서 이렇게 통해서 들어가면, 밑으로 내려가면 이런 이제 그 콘크리트 구조의 거실들이 있고, 거기서 마당을 나가면 이쪽에 다 연결이 되고, 여기서 다시 하나 더 내려가면 이것들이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이 밑에 부분인데 혼자 수, 그 쓰시는 서재이기도 하고 학생들이 여기서 같이 이제 공부도 하고 뭐 세미나도 하고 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주 기구는 아마 여기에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약간 레벨 차이가 있고 주 침실이면서 여기 문을 열면 인왕산이 이제 완전히 보이는 그런 형태고, 여기 하나 재미있는 것은 어, 여기 문을 열면 이 부분에 그 욕실이 있는데요. 이 욕실 쪽에서는 문을 여기서 한 일 미터 정도쯤에 어, 레벨 차가 아, 저, 어, 면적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담장이 있기 때문에 요만큼의 차이가 있어서 밑에 또 레벨 차이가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창문을 그 꼭 그 완전히 그냥 일반 투명 유리로 만들어서 문을 열면 시원한 이제 바람도 들어오고 햇살도 들어오고 목욕을 하면서 이렇게 앞에 인왕산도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돼 있어서 좀 굉장히 좀, 어, 개방적인 화장실, 깨끗하고 환기가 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밑에 이제 거실입니다. 어, 들어와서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어, 앞에서 이제 이건 손님들이 주로 많이 이제 쓰는 위치라고 보면 밑에서는 이제 그 개인이 쓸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고요. 여기서는 뭐 손님 접대도 할 겸 뭐 해서 다양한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게 아래층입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어, 욕조인데 밑에 이걸 마음대로 이렇게 개폐할 수 있고, 이거 꽃도 심어져 있고, 뭐 멀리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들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김천의 이제 한기재인데, 이 안채는, 어, 목수분이 설계를 하셨고, 이 바깥에는 국가에서 했는데, 이, 이런 이제 그 목수분이 하신 거는 역시 이 기본적인, 어, 막 간살 나누기에 아마 초점이 두어져 있는 것 같고, 거기에 맞춰서 그냥 모든 공간들이 그냥 분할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 좀 단순한 형태라고 생각이 되고, 위에 이런 내장 같은 것도 좀 이 애매한, 이게 너무 무거운 이런 천장 반자 같은 것도 되어 있기는 합니다만은, 하나 재밌었던 것들은 이 건너방은 이 뒷부분에 이게, 어, 굴뚝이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어, 그, 여기, 여기입니다. 불을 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아궁이이기도 하고, 그리고 보일러를 가지고, 어, 그 동, 동파이프를 깔아서 이게 좀 하이브리드 형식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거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재미있었던 것 같고요. 이 건너편에 있는 것들인데, 이게 두 집에 대한 어떤 밸런스나 이런 거는 주인의 생각들이기 때문에 좀 이게 좀 아늑한 맛이라든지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맛은 없습니다. 그 주인, 그 주인 자체가 뭐 호방한 것들 좋아하고 이러기 때문에, 어, 이게 막혀있는 이런 건 싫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고, 어, 그리고 또 토목을 하시는 분이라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스케일이 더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주 좀 개방적인 거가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한옥의 그런 맛은 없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국가에서 한 것들은 이 부분이, 어, 재미있는 것은 목욕탕입니다. 어, 목욕탕인데 굉장히 큽니다. 이분이 처음에 딱 저희들 만났을 때 하는 이야기는 사람은 처음에 만나면 목욕을 해야 된다, 막 이래갖고 <laughs> 같이 그러면서 했는데, 이 목욕탕이 이건데요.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아, 조금 특이하긴 하지만 교인들이 이제 많이 오고 여기서 예배도 보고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고 좀 개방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마을 사람들이 여기 와서 목욕도 하게 하시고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들어가는 그 요 날개채하고 요쪽에 이제 있는데, 요 날개채 있는 부분이 이제 누가 나오기가 되게 애매한 부분이기도 하고 뭐 합니다만은, 요 밑에 들어가는 입구가 약간 좀 이게 낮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약간의 누 같은 그런 이미지는 이제 아마 이미지는 준 것 같고요. 여기서 남자 부분들과 여자 부분, 여자분들이 이렇게 같이 예배를 보는 게 아니고 좀 나눠서 보는 그런 어, 감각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남녀 공간들을 좀 이렇게 나눠서 어, 계획을 했고요. 안에 있는 방들은 걸터 앉을 수 있을 정도쯤의 높이로 돼 있는 그런 상황으로 문을 열면 이제 같이 소통을 할 수 있고, 문을 닫으면 뭐 이제 구획이 되는 그런 형태면서 밑에 보일러가 있어서 이 보일러실의 윗부분을 그냥 놓기가 좀 애매한 이 레벨 차가 있어서 이 윗부분에는 이제 애들이 오면 올라가서 놀 수 있고 다 같이 쓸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재밌는 도구들도 숨어 있고요. 물론 뭐 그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당연히 이제 매입이 되는 것들이 일반적인 형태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그 현관이 있습니다만, 현관이 다 일반적으로 다 돌출되어 있습니다만, 여기는 좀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해서 국가에서 많이 신경을 어, 쓰셨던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드는 거고요. 이거 어락당은 아까 앞에 있었고요. 요건 하나 좀 재밌는 것들인데, 어, 그 경기도 광주에 있는 겁니다만은 이건 아름터에서 설계를 했습니다. 이 집은 좀 이제 에, 그 종갓집입니다. 뒤에 이제 종묘 묘가 있고 그, 그 있는 요 앞채가 요 요렇게 돼 있는데 약간 이제 비, 비껴나서 돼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제 사랑채로 돼 있고, 종갓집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모여서 생활을 하는 그런 공간들이라 여기에다 이제 한꺼번에 많이 모일 때 필요한 이제 공용 화장실을 뒀고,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이제 할 수 있도록 해서 여기가 부엌이고, 어, 부엌 겸 식당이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면서 이쪽에 이제 방이 두 개 있으면서 이렇게 방이 네 개가 돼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만은 여기 화장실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보면서 느끼는 게 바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아담한 형태의 또 많은 이제 꾸밈들이 그 재미있는 형태들이나 그 전통적인 그런 형태들을 많이 채용을 했다고 보여지는데, 문제는 어, 이렇게 이제 제를 지낼 때는 치우고 그 물건이 하나도 없으면 막 가능한데, 이게 만약에 제를 지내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생활에서 보면 여기 완전히 오픈이 돼 있어서 여기 나중에 이제 뭐 며느리가 오면 쓸 수 있도록 한다 그러는데 너무 이런 오픈되는 거라든지 이 뒷부분이 판문이 있어요. 이런 판문들이 있어, 저, 있어서 굉장히 좀 어둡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고, 티비 같은 걸 여기에 놓으니까 실제로 이렇게 센터로 들어가려고 계획을 했지만 그렇게 계획이 안 되는 부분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이게 아파트에 있는 그런 것 같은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이제 걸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조사 결과나 이런 것들 많이 보면서 느끼는 것들은 기본에 이게 아무 그 가구가 없을 때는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평소, 평소에 생활하는 이런 가구들이 놓여버리면 실제로 계획을 했던 많은 경우들이 이게 맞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실제 사용하는 데는 거의 굉장히 좀 언밸런스해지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그 잘 할 건가라고 하는 게 한옥 설계 계획에서도 굉장히 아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안에 내부에 이제 화장실 이런 것들인데 좀 개방적으로 할 수 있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아, 반드시 그렇지 않아서 조금 좀 아쉬웠던 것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김지민 교수님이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이제 전라남도 행복주택에 아까 이제, 어, 보셨지만 너무, 어, 기둥 위주로 쪼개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좀 이제 다르게 당신이 생각하는 건축 계획에 대한 방법을 가지고 이제 보는 거고, 같은 현관을 하더라도 아까 이제 국가에서 본 거하고 마찬가지지만 돌출되지 않고 현관인지 아닌지 좀 구별되지 않는 쪽 같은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방을 쓰되 이 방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뭐 겨울에 추우면 사실은 거실을 쓰시지 않으면 요만큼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두 노부부가 쓸 수 있는 딱 최소한의 공간, 이런데 뭐 문 같은 거 하나 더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듭니다만 그런 것들이 있고요. 현황은 뭐 제가 이제 그 기거 양식 같은 경우는 부엌 식당이나 이런 데는, 어, 막 백 퍼센트 입식으로 가고 있습니다만 거실이라든지 아직도 안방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는, 어, 좀 혼용으로 해서 쓰는 침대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진입 방식은, 어, 막 현관 진입이라든지 나머지 진입이 거의 한 반반 정도쯤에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어, 아까 보신 것처럼 거실에 대한 치수가 아파트나 이런 것들하고 봤을 때 지나치게 이제 차이가 나요. 그리고 거실이 굉장히 커지는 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밸런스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전체 균형이 맞지 않고, 이쪽에서는 금성에서 설계를 한 사례들인데, 이런 건 이제 계획을 하면서 봤을 때에, 어, 계획을 하신 분들은 이런 언밸런스를 아마 잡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잡히지 않아서 이런 부분의 문제들이 아마 생긴다고 보고요. 저희들이 이제 특히 이제 생활의 그 형태들은 많이 보면 거실 중심으로 가면, 가는데, 어, 막 이런 공실을 두 개 쓰는, 그러니까 거실이라든지 응접실 같은 이런 두, 두 개를 쓰는 부분도 있고, 부분 임대용도 있고, 뭐 민박, 뭐 이런 여러 가지 형태들이 이제 다양하게 나타나는, 나기 때문에 한옥 쪽에서도 그런 것들이 아마 가능해지지 않을까 싶고, 저희들이 이제 이거는 통계적으로 그런 상황에 이 여러 가지의 요소들, 주거 요구를 가지고서 통계적으로, 어, 처리를 해서 크게 세 가지, 아, 저 다섯 가지 형태로, 어, 이 생활 패턴들을 분석을 했고, 이 패턴에 대해서는 다섯 가지로 그 특성하고 나눠서 돼 있고, 거기에서 가족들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 큰 방향에 대한 문제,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의 문제, 이런 것들은 여기 저 자료에 있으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관련돼서 이렇게 스물두 가지 타입들을 해서 금성하고 같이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예를 들자면 하나만 딱 설명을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런 상황을 바탕으로 해서 라이프 이제 스타일 같은 것들을 보면서 어린 애들, 어린 자녀들이 있을 경우에 어떻게 하면 굉장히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서 어, 전체 어린이들의 놀이 공간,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쪽에, 이런 쪽을 전체를 이제 쓸 수 있도록 하고, 공부도 여기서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쪼개서 쓸 수도 있도록 하고, 뭐 이런 것들 하면서 부모와 좀 격리가 되면서도 같이 연계되는 이런 형태들 같은 것들을 생각을 했고요. 이게 노인 단독 살 때 이제 어떻게 갈 거냐, 그 다음에 어, 막 그 성숙기에 청소년 가족들이 있을 때는 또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이제 시골 같은 데서 노년 부부들과 살면서 이제 공간이라든지 나머지 부분들이 이제 바깥에서 일하고 왔을 때의 그 처리 같은 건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급하게 빨리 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많은 준비를 해주신 것 같은데 충분히 시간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예, 최근에 지어진